선 넘지는 마세요.
예, 오늘
그거는 못 견디는 분이에요. 자신감은 있죠, 다들.
예.
네. 자신감 없는 분들 일단 나가주시고. 예.
예.
부승찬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상호 정보사령관 알고 있죠?
아, 알죠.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윤석열 내란 재판의 증인으로 나왔어요.
정보사.
그런데 이 문상호는 투스타 군인이잖아, 정보사령관.
네.
그런데 민간인 노상원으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선관위 침탈 사건을 이끈 지휘관입니다. 계엄군이 선관위를 침탈했던 그때 그 장면을 일단 다시 한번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이게 노상원 지시받고 한 거야.
와, 군인들이
민간인 지시받고 문상호가 이렇게 보낸 거야.
아,
선관위에다가. 이 미친 자들입니다.
말도 안 된다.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상호가 네.
문상호가 이 엄청나게 충격적인 실토를 했거든요.
비상계엄 선포 당일인 12월 3일 오전 10시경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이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금주 야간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개 팀을 좀 대기를 시켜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증인이 복장과 무장 상태에 관한 지시도 했었다고 하는데 기억나십니까?
예, 뭐 단독군장, 그다음에 권총휴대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공포탄을 준비하라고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러자 작전과장이 K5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개인당 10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이야, 다 인정하네.
실탄.
10발씩. 10발씩.
와, 실탄. 자, 그리고 저기 갈 때 야구 방망이, 니퍼, 케이블 타이 이런 것들도 챙겨서 갔거든요. 그 사진 여기 끔찍하죠.
네. 망치.
이 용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상원이 야구방망이, 케이블타이, 복면 이런 물건들의 용도가 무엇인지도 이야기했었지요.
뭐 제 기억은 뭐 위협 정도 제가 기억합니다.
아, 위협.
이게 고문 도구거든요.
그렇죠.
여기에.
그렇죠.
도구죠.
근데 고문 도구가 왜 필요했냐? 고문 도구를 들고 가서 선관위 직원들을 고문을 합니다.
네.
불법 선거, 부정 선거가 있었냐 없었냐 고문해갖고 있었다라고 얘기해.
부정선거.
그러면 그거를 선관위 홈페이지에 올리려고 했던 거예요.
아.
예, 굉장히 여러 차례 그날 전화를 합니다. 노상원이가 문상호한테.
문상호한테.
야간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발한 인원들을 소집을 좀 시켜서 며칠 대기할 수 있게 해라.
13시경 전화 왔을 때는 김모 정보대령을 통해 뽑아둔 요원 40명 소집하라는 지시 맞지요?
예.
와.